지금부터는 고려의 흐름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번 학습지 이쪽을 보시면 이 필기가 여러분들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자, 우선 가로축부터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가로축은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었습니다. 10세기, 11세기, 12세기, 13세기, 14세기까지 말입니다. 그리고 세로축은 국내 상황 그리고 대외관계를 가로축으로 또 구분을 지어놨고요. 자, 조금 특이하게 볼 것은 고려의 시간 흐름에 따라서 지배층이 바뀌어가는 모습입니다. 10세기 호족, 11세기부터 12세기 중반까지의 문벌귀족, 12세기 중반부터 13세기 중반까지의 무신, 13세기 중반부터 14세기 중반까지의 권문세족, 그리고 14세기 중반 이후 신진사대부와 신흥무인 세력, 이들이 바로 고려의 지배 세력입니다. 고려 시대의 흐름에 따른 지배층의 성격 변화 그리고 그 모습 여러분들이 또 잘 구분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고려의 전체적인 흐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고구려, 후백제, 신라가 등장한 시기를 후삼국이라고 했습니다. 후고구려 궁예는 잘못된 정치를 펼침으로써 결국 왕자리에서 쫓겨나게 되고 새롭게 왕건이 고려라는 나라를 건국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고려가 후삼국 시대를 마침내 통일하면서 이후 본격적으로 국가의 기틀을 확립시켜 나가게 됩니다. 고려의 통일 이후 국가 기틀의 확립 과정에서 세 임금을 배워보았습니다. 고려의 초대 임금이었던 태조, 4대 임금이었던 광종, 그리고 6대 임금이었던 성종이 바로 그들이죠. 태조와 관련된 내용에서 여러분들은 각종 호족 정책들 함께 공부해 보았고요. 광종의 경우는 왕권 강화를 위해서 노비왕건법, 과거제 실시, 공복재정 등을 진행했다라는 내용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성종의 경우는 최승로의 시무 28조를 받아들여서 유교 정치를 실현하였다라는 내용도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국가의 기틀을 확립해 나가던 시기에 고려는 두 가지 외교 정책을 펼쳤습니다. 15번 고려초 외교 부분에 두 가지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고구려를 계승한 고구려의 후손국가로서 북진 정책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친송 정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북진 정책과 친송 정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거란에 대해서는 적대 정책을 실시하게 되었고 그 결과 거란의 침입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1차, 2차, 3차 총 3차례에 걸쳐 전쟁이 진행되었고 1차의 경우는 서희의 외교술로, 그리고 3차의 경우는 강감찬 장군의 귀주대첩 등으로 거란을 막아내었죠.
거란을 막아낸 이후 평화의 시기를 맞이한 고려 내부에서 문벌 귀족들이 성장하여 정치 권력, 경제 권력 등을 장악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문벌 귀족 사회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 문벌 귀족 사회가 11세기 계속 진행이 됩니다. 한편 12세기가 되면서 고려는 다시 한번 새로운 유목민족과 충돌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에 충돌하게 된 유목민족은 여진족이었습니다. 여진족과의 충돌 과정에서 윤관의 건의로 편성한 별무반을 이끌고 여진족을 몰아내고 동북구성을 확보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여진과의 충돌이 진행되고 있던 상황에서 고려 내부는 이자겸의 난이라고 하는 사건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경원이씨의 이자겸이 많은 권력을 가지게 되고 이를 제거하려는 고려 임금 인종과 이에 대항하는 이자겸 사이의 갈등이었죠. 이자겸의 난의 과정에서 이자겸이라고 하는 이 인물이 막강한 권력을 쥐게 됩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결국 몰락하게 되었죠. 자, 이자겸이 권력을 갖고 있던 시기, 자, 고려에게 동북구성을 돌려받았던 여진족은 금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우게 되고 고려에 대해서 군신관계, 임금과 신하관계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권력을 가지고 있던 이자겸은 자신의 권력을 안정적으로 지키기 위한 목적으로 금나라의 군신관계 요구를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고려와 금 사이에 군신관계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자겸이 몰락하고 이후 고려 내의 문벌귀족은 고려 내의 지배층은 두 세력으로 분열합니다. 자, 우리는 이들을 개경파와 서경파라고 불렀습니다. 기존에 이미 권력을 잡고 있던 개경파, 새로운 도전 세력인 서경파, 그리고 이들 간의 다툼이 진행되었던 서경천도 운동에 대한 내용을 14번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기존 이미 권력을 가지고 있던 개경파가 승리하게 되고 문벌귀족 사회의 모순은 계속해서 유지되다가 결국 1170년에 무신정변을 계기로 칼을 쥔 무신들이 권력을 잡는 시대가 열립니다. 이 시대를 무신정권이라고 부릅니다. 약 100년간 지속되었죠. 무신정권 시기, 그 중에서도 특히 최씨 무신정권의 최후 시기, 고려는 몽골의 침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약 30년간 몽골과 고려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게 되고 오랜 전쟁 끝에 고려와 몽골 사이에 화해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를 강화가 이루어졌다고 표현했죠. 하지만 끝까지 몽골과의 강화에 반대했던 무신정권의 군사 집단이었던 삼별초가 이 강화에 반대해서 저항을 했습니다. 이를 삼별초의 항쟁, 다른 말로 삼별초의 저항이라고 불렀죠. 그리고 삼별초의 저항은 고려와 몽골연합군, 여몽연합군이 이제 함께 진압하게 되고 고려와 몽골 사이의 완전한 화해 그리고 오랜 기간 전쟁이 끝이 나게 됩니다.
몽골에서 이름을 바꾼 원나라는 이후 고려에 대한 각종 국내 정치 간섭을 실시합니다. 이 시기를 원간섭기라고 부릅니다. 특히 원간섭기 시절에는 원나라의 힘을 등에 업은 권문세족이라고 하는 일당이 등장하여 고려 내에 각종 폐단을 저질렀었지요. 자, 이 원간섭기가 지속되다가 14세기가 되면서 원나라, 중국의 원나라가 쇠퇴하고 새로운 나라 명나라가 등장하게 됩니다. 원나라의 힘이 쇠퇴해진 틈을 타서 고려의 공민왕은 원나라의 간섭기를 끝내고 고려 내 잘못된 정치를 바로잡기 위한 각종 개혁을 진행했습니다. 자, 이를 16번 학습지에서 공민왕의 반원개혁 정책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공민왕의 반원개혁 정책의 과정 속에서 신진사대부라고 하는 새로운 지배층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공민왕의 개혁이 진행되던 시절 고려 대외적으로는 일본의 해적인 왜구, 그리고 중국의 붉은 수건을 두른 도적대인 홍건적의 침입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막아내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새로운 군인 세력들이 성장하게 되고 이들을 신흥무인 세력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고려 말 등장한 신진사대부와 신흥무인 세력, 이들이 손을 잡아서 고려를 멸망시키고 새 나라를 건국하니 그것이 바로 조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리하여서 고려의 전체적인 흐름 함께 정리해 보았습니다. 선생님이 정리한 이 표를 보면서 각각에 해당하는 내용 학습지를 통해서 정리하면은 고려에 대해서 여러분들 조금 더 충분히 잘 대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험과 관련된 각종 내용들 정리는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선생님은 여러분의 학습지에 필기한 전체 흐름에 대한 내용만 함께 해보았습니다. 시험 문제와 관련된 조금 더 직접적인 힌트 등에 대해서는 영상에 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을 통해서 시험과 관련된 조금 더 직접적인 힌트에 대해서는 학생들이 개별적으로, 수업을 빠진 학생들이 개별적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기간 준비 잘 하시고 다음 주 시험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